우리 대표님 한 번 더 더 나오나 다, 나, 나오나요?
잘못 만났어.
난 오늘 즐거워.
대표님이 사실 이거 하기 전에 이랬어요. 아, 난 한 놈만 팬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한 놈이 어 일단 기호는 아니었던 걸로.
또 뭐야? 아, 기다려.
어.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표님.
드디어 대표님이 제일 더러운 놈 만났- 만났습니다.
대표님.
삼화네트웍스 대
차트를 키면서 보여줄까?
키다리.
차트 자신 있습니다.
아, 그래?
틀어주시오.
어, 그래? 줘봐.
오.
오. 이거 약간 좀 이게 약간 지금 어, 힐 쓰는 것 같은데.
차트 대결.
아니야.
삼화네트웍스.
삼
삼화.
자, 삼화네트웍스 한번 볼까요? 자, 삼화네트웍스. 아, 우리 대표님은 차트를
얼마나 자신 있길래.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썼네.
보, 보실 때 이제 딱 그 틀어주시면 됩니다.
치트키 썼어, 치트키.
잠깐만요. 시,
자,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시.
시작.
자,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쵸.
시장이 안 좋았죠.
네.
근데 지금 이런 어떤 흐름입니까?
오.
지금 되게 좋잖아요.
기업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걸 보면서 기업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야. 왜 시장이 안 좋은데도 이렇게 좋은 흐름이었냐 이거야.
차트쟁이.
내 말은.
맨날 무슨 기업이냐고 물어보면서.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보면은
기세다?
야, 야 차트 이거 봐봐. 야, 기본적 분석 한번 볼래?
아니 그러니까 무슨 회사냐고요?
원래- 얘가 대한민국 최초의 독립 제작사야.
무슨 회사?
외주 프로덕션. 옛날에 비디오 테이프 하면은 삼화 프로덕션 막 이런 거 나왔었지.
네. 어, 맞아.
그 이거야.
아.
이제 알겠어?
호환 마마 이거.
그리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들어보라고.
그때 끝났잖아. 비디오 네.
명성황후, 제빵왕 김탁구, 왕초, 목욕탕집 남자들.
네. 네. 언제 쪽 거야? 야, 목욕탕
남자들.
조용히 해보라고. 낭만 닥터 김사부, 그리고 열혈사제, 그리고
아.
김사부도 몇 년
최근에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아.
그거 알지?
좋은데.
이 회사가 원래는 외주만 하다 보니까 마진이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그런 사업만 하다가 이제 자기 아이피가 없으니까 수출이나 이런 걸 못 하잖아.
지금 음.
그냥 피피엘이나 가까우고 막 이런 거나 하던 건데 누가 또 이렇게?
네. 왕초.
삼화
목소리 제일 크고.
아니, 그러니까 그랬었는데 드디어 이제 Y, 아이피를 갖고 이제 수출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아, 이거 보라고 실적을 봐.
오늘 육 점 오 퍼센트 올랐어.
이게 이 보여 지금? 이런 turnaround를 했어.
잘 안 여기 화면에.
지금 헤어
빨간색으로 많이 했네요.
그냥 그냥 느낌으로 알으라고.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라는 이거 하나 갖다가 작년 사 분기에 이백칠십팔억, 영업이익 구십억, 당기순이익 팔십이억이 나온 거야.
대박이지.
아, 좋네, 나.
근데 어?
그다음 그다음 뭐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올해 준비되어 있는 네 개의 드라마도 아이피를 확보해갖고 해외에 이미 다 지금 계약이 체결돼 있어. 그러니까 연간 매출을 보면 적자였지. 근데 올해 예상을 보라고 다 더블 이상 올라. 그러니까 기존의 아이피가 없이 그냥 외주 제작만 하던 회사가 이제 아이피를 확보를 해갖고 해외 수출까지 하고 오티티, 오티티와의 이 협상력을 위해서 이제는 실적이 올라갈 거다라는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이피가 이때 이제
예.
나머지 애들 뭐 올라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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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다리?
기다, 어, 기다려 보이시죠?
안 올라가. 키다, 키다리 쳐봐.
봉다리, 봉다리.
올라가지 않아.
봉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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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다리.
기다려 한번 보여주시죠. 멋있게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어디 그냥 웹툰 만화나 하는 그지 같은 그런 거라고. 이거 보여?
어!
아, 이거 짧게 봐서 그래요. 좀 넓게 해봐, 넓게.
이게
이야, 어마어마해!
고점 신호야. 어, 이거, 이거 고점
어마어마해!
좀 싫어.
신호야.
그거 좀 싫어다.
이게 바로 레벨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아니야, 고점 신호야.
레벨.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어.
레벨이 다르다.
오티티들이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얘가 이제 아이피를 확보하고 나서 제작도 들어가기도 전에도 이제 다 계약이 체결.
어.
디케이, 디케이님이 질문하셨습니다.
아.
사실 건가요?
<laughs>
아니, 난 안, 안 사고, 아니,
나
난,
사고 싶어.
아, 오, 사고 싶어.
아, 사고 싶어!
사고 싶지만 사진 않는다.
여기까지 사고 싶어까지
자.
술은 먹었지만 음주운전 하지 않았다와 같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뜻이네요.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삼화네트웍스 나왔는데.
실적이 이렇게 돌아서 키다리 저 실적이나 나와 저거?
아, 실적 나오죠?
자, 우리 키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좋습니다.
야, 다음 우리 키다리, 대 키다리 스튜디오 나왔는데, 야, 이 키다리가, 어,
어디 만화나 그리는 것들이 말이야.
다들 채팅창에 웹툰 좋아함 엄청 올라오고 있어.
음, 허재 정도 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진짜 한기범이 나올 것인가, 진짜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정말 짤딱막한 키다리로 끝날 것인가.
네. 네, 네.
네.
들어, 들어와.
아, 자, 처음에 어떤 걸로 또
좋아 좋아.
네?
인신공격으로 시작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정확하게, 아니, 얘기할 시간도 없어, 지금. 내 거 얘기하기 바빠요, 지금.
인신공격으로 시작할 것 같은데. 자, 자, 키다리 스튜디오 들어갑니다.
사마 네트워크. 아, 이름도 참. 자, 여러분의, 어, 매출, 아니, 여러분의 실적 키다리, 키다리 아저씨, 배짱이 아빠입니다. 네. 키다리 스튜디오는, 어, 유일한 지금 현재 웹툰, 웹툰 관련된 이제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세, 일 위는 네이버 웹툰, 그리고 이 위 카카오 웹툰, 그리고 삼 위가 레진 엔터테인먼트라 해가지고
레전드.
음,
이미 구독자가 육백만 명 정도 되는
얼마 안 되네.
거기 약간 십팔, 십팔 세가 많던데.
네, 그 웹툰 시장에 정말 삼 위, 현재 삼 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레진 스튜
네. 빨갱이.
아, 일, 이 아니야?
엔터테인먼트에 어, 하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삼 위입니다.
학급이 많은. 네.
육백만 명. 그 거의
네, 레전드.
나는 안 봐.
뭐 한 오분의 일 정도가 다 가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제 하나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키다리 스튜디오에 대해서 여성향 성인 아이피를 가장 많이 보유하는 회사.
나는 카카오만 봐. 음.
한마디로 여성의 니즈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그 웹툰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음.
성인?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성인 스튜디오인가요?
그리고 요새 시나리오 작가들한테 쓰라고 지금 보내질 않습니다.
듣질 않으시는군요.
산딸기 뭐 이런 건가?
지금은 드라마 자체가 웹툰을 시나리오로 사서 진행을 하고 그에 파생된 상품이나 아이피 지적 재산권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지금 아직 플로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유명한 웹툰 뭐가 있나요? 유명한 웹툰 뭐 있어요?
지금 좀 조용히 해주시고, 예.
아, 빨리, 빨리, 빨리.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웹툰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이고 뭐 네이버 웹툰을 살 수
네. 네. 네.
그쵸.
있다 그러면 진짜 뭐 집 팔아서라도 저는 네이버 웹툰 다 사고 싶어요. 음. 그런 웹툰 시장의 최초의 상장 회사이고 삼 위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이면 뭐 일, 이에 너무 발리지.
근데, 근데 이것만 끝이 아닙니다. 음. 여러분, 바이트댄스라는 회사가 이거를 지분 투자를 했어요.
음.
바이트댄스 육백억, 육백억 수준을 투자했는데 바이트댄스가 무엇이냐? 전 세계 이억만, 아, 이억 명의 유저를 가지고 있는 틱톡을 만든 회사입니다. 틱톡. 그리고 중, 네.
뭐야, 뭐 틱이야, 틱 이거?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중국에서도 토마토 소설이라 그래서 중국 최대 무료 웹소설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키다리 스튜디오가 얼마나 잘났으면 내 돈 줄 테니까 우리 같이 협업 좀 하자 해서 투자한 회사가 바로 키다리 스튜디오입니다.
짱해.
그래서 틱톡에다가 웹툰 및 웹소설 전문 기업으로 이제 계약을 맺고 있고, 웹툰 컨텐츠를 사 년간 공급받기로 했고, 삼백여 개의 웹툰 아이피를 제공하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삼화 네트워크하고는 짜바리가 됩니다. 짜바리가 안 되죠. 전 세계랑 놀고 있는 것이 바로 키다리 네트워크고, 사 년간은, 사 년간은 안정적인 그런 것들을 하고 있고, 이미 글로벌, 이미 글로벌 매출이 육백억을 달성했는데 올은, 올 한 해는 천억이 넘을 것이라 보고 있고, 이제 웹툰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커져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보라고, 역사를. 국내 최초야 여긴.
국내에서 시작해서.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시장이
누가 웹툰 봐 요새.
카카오 웹툰 보지.
아이큐 때문에 아이큐 점프 보지.
국내에서 그쳐 있는 게 아니라 이 키다리 스튜디오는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성향 웹툰형인 봄툰 플러스, 봄툰 플러스 프랑스에서는 델리툰을 인수해서 유럽에서 이제 웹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시장. 어? 아.
말이 되게 많긴 많았는데.
뭐가 마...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예.
너 왜 그래?
<laughs> 갑자기.
갑자기 온갖 있던 무기들을 다 던졌어.
자, 웹툰을 무시하는 대표님께 호되게 한번 혼을 내십시다.
돌 던지고.
우리 키다리 스튜디오 갑시다.
자, 여러분 투표 들어갑니다. 투표.
아유, 이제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난 웹툰 안 봐. 나는 저기 아이큐 점프가 좋아.
여기 엠상님도 대표님 웹툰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 난 아직.
웹툰을 본 적이, 웹툰 보는 직원을 둔 적은 있어. 저기. <laughs>
전 다 봐요. 카카오도 보고 네이버도 보고.
난 한 번도 안 봤어.
음.
아, 웹툰 모르는데?
난 이렇게 침 발라서 넘겨야 돼.
배짱이님 하실 때 파바티님도 숨 넘어갈 것 같다고.
아, 오늘은 너무 자신 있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네요.
이야.
아, 삼화네트웍스 국내 최초 거기다 제작 이게 얼마나 백십 편이나 드라마를 만들었다고 지금까지.
자, 틱톡에서 이제 사백억, 육백억을 투자한 어마어마한 회사.
어디를? 키다리를 투자했다고?
네, 키다리에다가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네, 틱톡에서 바이트댄스 같이 이제 컨텐츠를 이제 협업해가지고 제공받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죠.
톡에서? 왜?
아, 근데 야,
어, 그래도 칠 대 삼, 칠 대 삼 대표님.
아니 좀 보자.
지금 흐름을 봐야지.
오, 지금 대표님 육 대, 육 대 사.
야, 아니 지금 키다리 스튜디오는 흐름 진짜 안 좋아.
네.
아, 흐름 좋은데요?
야, 일 년 동안 또 계속 기고 있는데 뭘.
이제 올라가려나?
아, 이거 무슨 말씀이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왔다 왔다.
키다리 한번 보여드리고 있네.
아니, 나 이따 혜진님님 오면 형님하고 나가서 타코야끼나 먹고 올게.
이거 보십시오.
니네 이거 하고 있어.
키다리입니다.
야, 십 년을 보면 어떡해. 야, 십 년.
아, 십 년을 봐야죠.
야, 일 년을 봐야 십 년을 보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일 년 봐봐, 일 년.
일 년? 아니 이게 지금
야, 일 년 동안 십칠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아, 떨어진 것도 있는데 오르면 됐죠. 뭐. <laughs> 다른 거는 지금 반토막 났구만 지금.
떨어, 야, 떨어진 것도 있는데 오르면 됐죠.
아, 나 사람들이 다 일부러 떨어뜨린 것 같아.
자, 삼 년으로 보십시오. 삼 년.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아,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그만 끊으시죠.
뭘 벌써 끝나?
아, 됐어요. 볼 필요도
끝났어?
네.
없습니다.
에휴, 어쨌든 애들이 있어서 내가 시-, 험한 말은 못하네.
네. 완전, 완전하게 발렸죠. 네, 오늘 지대로 발렸어요.
아니 근데 이 회사도 아이피가 생기니까 매출이 확 늘어.
네.
근데 홈페이지를 들어갔더니 최신 뉴스가 이천십칠 년이더라고.
누가? 어디가?
삼화네트웍스 홈페이지도 구려.
이거 이거 이 정도면은 나 선생님 일부러 걸린 거 아니야?
어, 좀 바꿔야 돼.
안 하려고?
야.
야, 너 양성 그거 저, 저 증서 갖고 와. 얘 아닌 것 같아.
윤택이 내가, 내가 볼 때는 걸린 사람들한테 찾아가가지고 마스크 쓰고 계속 그랬어. 물 다 마시고 막. 일부러 그냥 마스크 까고 다녔어.
대표님.
네, 일단 뭐 우리 대표고 뭐고, 네, 일단 팔 강에서 다 발렸어요.
앵사님이 멀리 안 나가신답니다, 대표님. 네.
다음 주도 한 종목만 하시죠.
안 해.
자, 마지막.
안 한다고.
자, 마지막.